여러분, 여행을 갔거나 외국인 친구 앞에서 뭐부터 말해야 되지? 막 쉬운 질문도 못해서 현타가 세게 오신 경험 있으셨죠? 이처럼 영어 대화는 질문으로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막혀버리니까 처음부터 자신감이 바닥을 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질문하는 방식, 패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문법 공식처럼 의문문 만들기가 아니라 제가 호주에서 생활했을 때 실제 원어민들이 진짜 자주 물어보는 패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들에겐 의미나 느낌이 잘 와닿지 않는 그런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질문들을 말할 수 있다면 listening이 어려운 내 귀에도 이 질문들이 빠르게 잘 들리게 될 거예요. 첫 번째는 How long have you been? 이라는 표현입니다. 뭐뭐 한 지 얼마나 오래됐어? 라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 공부한 지 얼마나 됐어? 라고 물을 땐 보통 우린 How long did you study? 이렇게 떠올리시거나 아님 When did you start studying? 이런 식으로 많이 말하시거든요. 근데 얼마나 됐냐? 라고 묻는 건 이 경험이 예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니까 How long 다음에 have you been? 이라는 표현을 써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는, 연결되고 있는 시간적인 개념을 넣은 표현이에요. How long have you been? 이 패턴 뒤에는 주로 ing 형태나 장소 관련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 얼마나 있었어? 라고 하고 싶으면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여기서 여행한 지 얼마나 됐어? 라고 한다면 How long have you been traveling here? 영어 배운 지 얼마나 됐어? How long have you been learning English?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풀어보고 갈게요. 어떤 한 커플을 보고 너희 사귄 지 얼마나 됐어? 얼마나 사귀었어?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말해볼 수 있을까요? 자, 이 표현은 세 가지로 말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How long have you been together? 이렇게 말해볼 수 있어요. 여기서 together, 이건 연인 관계로 함께 있다, 즉 연인 사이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또는 How long have you guys been dating? 아니면 How long have you been going out? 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Go out. 친구끼리 밖에 나간다는 뜻도 있지만 연인 관계에서는 사귀다, 연애하다 라는 뜻으로 매우 흔하게 쓰입니다. 이렇게 How long have you been? 이라는 패턴 뒤에 내가 쓸 수 있는 단어들을 넣어서 수십 개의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챗GPT에게 내가 만든 예문을 확인받은 후 계속 혼잣말로 입에 배일 때까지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따로 외우지 않아도 몸에 습득이 되어서 언제든 쉽게 이 표현이 입 밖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질문만 할 수 있고 대답을 어떻게 할지 모른다면 너무 답답하시겠죠. 그래서 대답 패턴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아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해온 일을 나타내려면 Have been 이 표현을 써야 한다고 했죠. 그러면 대답에서도 이 표현을 넣어서 I've been 이 패턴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만약 How long have you been learning English? 이렇게 물어봤다면 대답은 I've been learning 다음에 배운 기간이나 배우기 시작한 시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발음 하나 짚고 갈게요. I've been 이거를 I've been 이렇게 줄여서 발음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3년 공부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숫자를 포함한 기간인 3 years를 for 뒤에 붙여서 말해주시면 됩니다. Well, I've been learning English for 3 years. 이렇게요. 만약 2022년부터 배워왔다라고 한다면 since를 쓰고 그 뒤에 영어를 배우기 시작한 시점을 넣어서 말해주면 됩니다. 내가 2022년부터 영어를 배웠다라고 한다면 I've been learning English since 2022 이렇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는 영어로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슨 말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원어민들은 말을 예쁘고 배려있게 할 때 why보다는 what makes you 라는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씁니다. 무엇이 너를 뭐뭐하게 만든 거야? 즉, 왜 뭐뭐 하는 거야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제가 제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들에게 여기 왜 오셨어요? 라고 한다면 뭐 사실 이유가 궁금해서 물어볼 수는 있잖아요. 근데 듣는 사람은 그게 그 말로 안 들리죠. 아, 뭐지? 기분이 좀 이런 반응이 나오게 될 텐데요. Why로 시작하는 표현은 좀 공격적인 느낌을 주는데 이것보단 what makes you 라고 물어보는 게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너 왜 그렇게 생각해? Why do you think so? 보통 우리는 이렇게 떠올리기 쉬운데요. 직설적인 why 대신에 What makes you think so? 뭐가 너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었니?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좀 더 부드럽고 정중한 패턴입니다. What이 주어가 되니까 그 뒤에 동사는 단수로 취급하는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makes로 말하시면 되고요. 무엇이 널 그렇게 만들었니? 라고 하고 싶으시면 makes를 made로 바꿔서 What made you think so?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라고 할 땐 What made you come here? 이라고 해도 되지만 come 대신에 bring 이라는 단어를 써도 좋습니다. 데리고 오다 라는 뜻이죠. What brings you here? 과거 시제는 brought. What brought you here? 직역하면 무엇이 널 여기로 데리고 왔니? 가 되겠지만 너 여기에 무슨 일로 왔니? 여긴 어쩐 일이야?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표현을 계속 연습해놓고 말하시면 영어로 말을 예쁘게 하는 여러분이 되실 겁니다. 지금부턴 무조건 하루에 몇 번 이상은 꼭 쓸 수밖에 없는 몰라서는 안 되는 패턴입니다. Do you mind? 이라는 표현인데요. mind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mind는 마음보다는 정신에 가깝습니다. heart는 여기 있고요. mind는 여기 있습니다.
Mind는 신경, 정신이라는 뜻인데 이 단어가 동사로 쓰였을 땐 신경 쓰이다, 꺼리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do you mind? 이거의 뜻은 내가 이렇게 하면 너의 신경이 그쪽으로 쏠릴까? 언짢을까? 이런 뉘앙스예요. 그래서 do you mind if I dance? 내가 춤추는 게 싫으실까요? 언짢으실까요? 라는 뜻인데 이건 결국 허락을 구하는 뜻인 제가 춤춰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물론 요청할 땐 Can I dance? 라고 해도 되지만 do you mind 패턴이 더 공손한 표현입니다. 이 do you mind 라는 표현은 두 가지 케이스에서 사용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허락을 구할 때 Do you mind if I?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요리를 하면 좀 싫으실까요? Do you mind if I cook for you? 노래를 좀 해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sing a song? 춤을 좀 춰도 될까요? Do you mind if I dance? 이런 식으로 아는 단어를 한 번씩 써보시면서 말할 수 있는 문장을 늘려나가 보세요. 두 번째로는 부탁할 때 사용을 합니다. 이땐 do you mind 뒤에 ing를 붙여서 말합니다. Do you mind working here? Do you mind에서 이미 you가 너한테 하는 말인 걸 나타내니까 뒤에 또 if you가 쓰기 귀찮아지는 거죠. 그래서 바로 ing로 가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 저를 좀 도와주실래요? 라고 한다면 Do you mind helping me? 자, 너에게 요청하는 거니까 뒤에 if you가 또 나올 필요 없이 바로 helping만 써주면 됩니다. Do you mind singing a song for me? Do you mind opening the window? Do you mind taking a photo? 이런 식으로요. 물론 Can you take a photo? 라고 해도 되지만 좀 더 공손하게 Do you mind taking a photo? 너가 사진 찍어주는 게 신경이 쓰일까? 언짢을까? 괜찮을까요? 이런 느낌으로 말하면 되고요. 또는 더 정중하게 do를 would로 바꿔서 Would you mind taking a photo? 라고도 말해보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Do you mind? 이 질문에서는 대답이 굉장히 중요해요. 전혀 언짢지 않아요. 괜찮아요. 라고 대답을 할 땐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Of course not. Not at all. Definitely not. Absolutely not. 이 네 개의 대답들은 모두 강하게 아니에요. 괜찮아요. 라고 말할 때 쓰이는 표현이니 잘 알아두세요. 만약에 요청이 싫다면 Yes, I mind 라고도 하지만 약간 단호하고 딱딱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좀 더 부드럽게 거절하는 표현으로는 I'm sorry, 미안하지만 좀 그래요 라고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번엔 원어민들이 진짜 자주 쓰지만 우리들에겐 좀 불편하게 해석이 되는 표현들이니 잘 알아두세요. Do you happen to? 혹시 뭐뭐 하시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Happen. 원래의 뜻은 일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혹시 뭐뭐 하다라는 완전한 다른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혹시 너 잔돈 좀 가진 거 있어? 라고 물어볼 때 이 혹시라는 말에 happen을 붙여서 말합니다. Do you happen to know my name? 혹시 내 이름을 아시나요? 라는 뜻이고요. Do you happen to have some change? 라고 하면 혹시 잔돈 좀 있으신가요? 라는 말이 됩니다. 이런 말을 쓰면 원어민들과 함께 대화할 때 오해가 안 생기고 너무 좋습니다. 호주에서 전 이런 happen과 같은 미묘한 단어 뉘앙스를 잘 몰랐었어요. 그래서 막 Do you have some change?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하곤 했었거든요. 호주 친구들이 이 happen, 이 단어를 자주 쓰길래 찾아봤더니 훨씬 더 부드럽고 정중하게 쓰는 표현이었더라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해석이 불편한 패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그건 바로 Can't you see? 뭐뭐인지 모르겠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보통 상대방이 뭔가를 놓치고 있거나 눈치채지 못할 때 답답함을 표현하는 문장입니다. See가 보다라는 의미도 있어서 Can't you see? 볼 수가 없나요? 안 보이세요? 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인지 모르겠어요? 라는 뜻도 됩니다. 너 모르겠니? 라고 말할 땐 보통 우린 Don't you know? 라고 떠올릴 거예요. 근데 원어민들은 Can't you see? 라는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씁니다. 만약에 넌 내가 왜 화났는지 모르겠니? 라고 답답함을 표현할 땐 Can't you see why I'm upset? 그녀가 왜 화났는지 모르겠니? Can't you see why she's upset? Why 뒤에는 주어와 동사 순으로 오는 게 포인트예요. Can't you see what they want? Can't you see what I like? Can't you see what I hate? 이런 식으로 원어민들이 입에 달고 사는 패턴들 뒤에 내가 아는 단어 범위 내에서 무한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패턴 한 개에 문장 수십 개씩을 만들어서 몸에 체화될 때까지 계속 입 밖으로 소리내어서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어느 순간 머릿속으로 번역할 필요 없이 그냥 몸에 배인 영어가 습관처럼 입 밖으로 툭 나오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저도 처음에 호주 생활에 적응하고 있을 때 영어를 막 잘하고 싶었고 완벽하게 말하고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말이 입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막 실수할까봐, 막 틀리면 어쩌지? 남들이 날 비웃으면 어쩌지? 막 이러면서요. 근데요, 그 생각을 멈추게 된 순간이 있었어요. 어느 날 카페에서 어떤 중국인이 서툰 영어로 주문을 하는 걸 봤는데 문법이랑 발음이 올바르진 않았지만 그 모습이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았고 엄청 당당해 보였어요. 그때 깨달은 거죠. 내가 그렇게 두려워하던 모습이 다른 사람 눈에는 절대 이상하지가 않구나. 그때부터 저도 조금씩 달라졌어요. 틀려도 말해보고 머뭇거리더라도 일단 꺼내보자. 그 작은 시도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그게 지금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저를 만든 시작이었어요. 여러분들도 꼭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어를 배운다는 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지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꼭 주눅들지 마시고 당당하게 아무 말이나 뱉어보세요. 틀리는 건 창피한 게 아니라 진짜로 배우고 있다는 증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인생은 짧습니다. 말하고 싶은 거, 배우고 싶은 거 있으시면 틀리더라도 지금 바로 해보세요. 용감하게 나아가는 여러분의 영어 공부 여정에 작은 힘을 드리고자 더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모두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